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아멘. 많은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는데요. 참 특별히 힘든 것이 정보인 것 같습니다. 가짜 뉴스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느 것이 진짜인지 어느 것이 가짜인지 참 분간하기가 힘들고요. 요즘에는 뉴스에서 나오더라도 저게 과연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그리고 카톡 문자를 받아도 이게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점점 의심하게 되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자꾸자꾸 의심하다 보면은 진짜라는 것을 이야기해줘도 나중에는 받아들이지 않는, 우리 양치기 소년처럼 계속해서 거짓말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버리는 사회가 아닐까 걱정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런 상황에서 여기 모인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일들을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많은 사람도 필요하지 않고요, 딱 두세 사람만 있어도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여기 참 믿음으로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습니다. 두세 사람이 100만 명을 감당한다고 할 때 여기 있는 모두가 우리 70억 인구를 감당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드온 300용사를 왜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보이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수로 모인 정예 모임이지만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셔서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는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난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이 시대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을 가리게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 일어나는 사건, 분명히 위험한 일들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위험한 상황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벌벌 떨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그것을 좀 더 담대히 대응하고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지켜나갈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중심을 잡고 기도해야 될 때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말씀으로 들어가서요, 오늘 폼나는 인생이라는 말씀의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우리가 두렵지 않고 떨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가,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에서 폼이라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는 이 폼, 이게 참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이 폼생폼사라는 말을 쓰기도 하죠. 폼에 죽고 폼에 사는 사람들. 폼이 무너지면 부끄러움이 찾아오고 수치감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것이 이 폼이라는 것입니다. 남들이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것에 목숨을 걸 수도 있는 것이 폼이라는 것입니다. 폼은 모양이지만 때로는 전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폼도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귀티가 난다, 품위가 있다, 이런 것들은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것들이 있겠죠. 폼을 흔히 내용을 담아내는 그릇 정도로 이해하기 쉬운데요. 폼은 그것 이상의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직업적 의식에서 폼은 그 폼에서 그 직업적 의식이 그렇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이들에게는 인사하는 그 폼 자체로 뭔가 더 큰 아우라가 풍겨나기도 하고요. 운동하는 이들에게도 폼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고요. 때로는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에게도 아기를 어떻게 안아야지 팔이 안 아픈지, 그리고 어떻게 안아야지 아기를 불편하지 않게 안는지, 이런 폼이 중요합니다. 길을 걷는 사람에게도 걷는 폼이 중요하고요. 연장을 든 목수에게도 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손을 다치기 쉽게 됩니다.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 어떠한 여정에 있든지 간에 무언가를 다듬어 가서 보다 나은 폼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걸어가면 오래 걸리는 길을 노력을 기울이면 그 시간을 단축시켜서 오래 걸려서 만들어지는 폼을 노력을 하면 할수록 빨리 단축해서 좋은 폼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좋은 폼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이끌어서 프로라고 이야기합니다. 프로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프로들과 아마추어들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지만은 폼부터가 우리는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러나는 폼이든 마음가짐으로부터 나오는 폼이든 특별한 폼을 프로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프로가 나오는데요. 이 프로를 오늘 본문에서 다른 표현으로 직분이라고 합니다. 이 직분을 프로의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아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이 직분은 우리가 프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추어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직분을 받은 프로들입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받은 것이고 우리는 이것을 받을 때에 완성된 게 아니고 우리는 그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프로에도 단계가 있겠죠. 프로가 되었다고 해서 다 뛰어난 프로는 아닙니다. 하지만 프로가 되면은 아마추어와는 다른 마음가짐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프로가 좋은 폼을 가져서 선망의 대상이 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좋은 폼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먼저는 프로가 낙심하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프로의 과정 얼마나 험난합니까? 몸부터 마음가짐까지 단련해야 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많은 이들이 프로가 되기 전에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신앙의 여정도 사실은 프로가 되기 위해서 걸어가는 만만치 않은 여정입니다. 그럼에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세상의 프로들 왜 그렇게 달려갑니까? 세상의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프로가 되기 위해 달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영광을 받기까지는 우리가 많은 여정을 거쳐야 합니다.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는 과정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바꾸는 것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나쁜 습관, 나쁜 폼이 담겨 있는 내가 좋은 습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폼으로 만들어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에 물들어 있는 나의 폼을 하나님의 폼으로 바꾸어가는 과정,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프로가 되는 과정입니다. 제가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 무렵의 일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것이 19살 나이였고요. 실제 20살부터 사역을 감당했는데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소명을 받고 사역의 길을 뛰어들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찬양이 너무 좋았고 찬양을 너무 하고 싶었고 찬양 사역자가 되고 싶어서 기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한 개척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개척교회에서 첫 사역을 시작했는데요. 거기서 가장 먼저 한 사역이 뭐였냐면 그곳에서 한 사역은 길거리에 나가서 찬양한 것도 아니고 전도를 한 것도 아니고 길거리에서 무엇을 한 것이냐면 오징어 다리를 구워 파는 노점상을 시작했습니다. 네, 개척교회에서 저는 정말 큰 기대를 하고 사역을 시작했거든요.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저를 어떻게 개척교회로 보내셨습니까? 갔는데 제일 처음 저를 데려다 놓은 것이 차를 타고 부근 가더니 이제 여기서 일하면 됩니다 하는데 그게 버터구이로 오징어 이제 다리를 구워서 판매하는 그 울산대학교 바로 앞에 거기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교회가 개척교회다 보니까 참 재정난에 시달리고 또 그것으로 여러 가지 충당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었고요. 또 여러 가지 또 프로그램의 일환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 첫 사역지의 첫 사역이었습니다. 정말 첫 사역지의 첫 사역이 오징어 다리를 그렇게 구워 파는 버터구이 오징어 장사꾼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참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찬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백성이고 내 것이니까 너는 나를 찬양해야 된다. 너는 세상의 노래 부르지 마. 나를 찬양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천 명이 모이는 집회에서 뭐 찬양 인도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뭔가 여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뭔가 이렇게 막 판매를 하면서도 내가 왜 여기 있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하는 그런 생각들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 시간 동안 제가 참 많은 것을 경험하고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길거리에서 노점상한 경험들은 거품을 빼는 작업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많은 시간들이 그 환상 가득한 나의 그런 환상들을 깨뜨렸고요. 그리고 밑바닥으로 내려와서 사람들과 진솔하게 만나는 그런 시간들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이 주문을 하면은 최소 5분 정도 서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버터구이를 해야 되니까 다 구워진 걸 드리는 게 아니고 주문을 받으면 그때 구워서 드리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몇 분, 최소 3분에서 5분 정도 서 있으니까 그때 동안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대화를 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그 사람들의 인생의 경험들을 5분밖에 안 되는 시간이지만 참 은혜를 누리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때로 복음을 전하기도 했고요. 때로 도리어 복음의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저는 찬양사역자이기 이전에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참 많이 생각했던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이 없었다면 저는 아무래도 거품 가득한 겉멋 만든 사역자가 아니었을까. 큰 집회, 대형교회 이런 것만 지원하는 그런 사역자가 아니었을까 생각하면서 참 귀하고 값진 경험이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거품을 뺀 그리스도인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요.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에서 보면은 두렙돈을 낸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그녀는 가난한 과부였다고 짧게 고백합니다. 다른 성경의 주인공들을 보면 다윗도 그렇고 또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태어날 때부터 여정들을 막 소개하고 파란만장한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렙돈 낸 과부는 그냥 가난한 과부, 그녀의 소개는 이곳으로 끝이 납니다.
그녀의 인생이 어떠한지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가난한 과부, 이 두 단어만 봐도 그녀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녀가 얼마의 돈이지만 가져와서 헌금을 했습니다. 돈도 너무나도 작은 것이었죠. 사람들은 그녀가 돈을 낼 때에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녀의 행동, 세상에 어떠한 영향력도 없었습니다. 그녀가 낸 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녀가 낸 돈은 두렙돈, 지금으로 따지면 1,000원 정도의 돈입니다. 과자 한 봉지도 지금은 살 수 없는 그런 작은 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의 그런 행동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찾아왔는데요. 바로 예수님과 만남에서부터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인정하시면서 그녀를 칭찬하시는 일이 생긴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녀가 낸 그 두렙돈의 돈이 그 앞서 낸 수많은 부자들이 낸 돈보다 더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듣고 있던 사람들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저기 성전을 가르치면 저렇게 성전을 지으려면 얼마나 많은 돈이 드는 줄 아십니까? 저렇게 아름답고 화려한 돌과 건물을 짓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낸 줄 아십니까? 저 두렙돈 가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두렙돈이 어떻게 큰 돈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사람들은 예수님께 따졌습니다. 부자들과 세상 사람들이 가진 인식, 멋진 폼, 아름다운 성전의 건물과 외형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어진 성전 다시 그렇게 쉽게 무너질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 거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두렙돈의 이 과부의 모습, 절대 무너지지 않는 모습인 것입니다. 저 건물, 화려하고 큰 건물이지만 결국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버릴 것이지만 저 두렙돈을 낸 과부의 마음 누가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자기의 전재산을 그렇게 손에 벌벌 떨면서 1,000원 한 장이지만 이걸로 뭐라도 라면 하나라도 사 먹을 수 있는 돈인데, 그렇지만 주님께 드린 그녀의 이 결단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칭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폼과 자세를 가진 두렙돈을 낸 과부의 사건도 있고요. 반대로 믿음이 없이 폼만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나아만 장군의 사건인데요. 열왕기하 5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의 사건이 나오죠. 나병이 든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치료를 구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요단강에서 7번 씻으라 이렇게 명령을 했고, 그가 그렇게 하자 나병이 치유되었다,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요단강에 치유의 능력이 있던 것도 아니었고요. 나아만 장군의 믿음이 뛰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어야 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에 나아만 장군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감히 나에게 놀리는 거냐고 불같이 화를 내면서 돌아가려는 그를 종들이 붙잡고 적어도 여기까지 왔는데 그건 못하겠습니까? 하면서 시작한 것이 요단강에서 씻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이라고는 정말 티클만큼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폼만 잡고 흉내만 내었는데도, 나병이 치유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 신앙인의 방식을 뒤엎는 사건이 되기도 합니다. 믿음을 강조하는 우리의 개념들, 믿음은 행위와 믿음이 연결이 되지만 결국에는 믿음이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건은 반대의 경우입니다. 행위가 먼저 나가고 믿음이 나중에 따라옵니다. 그것을 허락하신 이유가 분명히 그 다음에 믿음을 세워나가는 나아만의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처음에 요단강에 씻었을 당시만 해도 나아만에게는 아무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었던 것, 폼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했던 행동, 그가 씻었던 그 자세, 그것이 그로 하여금 믿음을 세워나가는 통로가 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부처럼 믿음으로 폼을 확증하여 보여줄 때도 있지만 나아만 장군처럼 폼으로 믿음을 세워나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올해를 시작하며 우리는 한 해의 신앙 성숙을 위해서 우리가 카드를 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신앙 성숙을 위한 하나님과의 약속이라는 카드를 내었죠. 거기에 보면은 모든 공적 예배를 참석하겠습니다. 헌금 생활을 하겠습니다. 전도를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체크하고 결단하고 뒷면에 기도 제목을 적고 우리가 교회에 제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 그런 서약을 합니까? 우리의 신앙은 여전히 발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이든 시작하자마자 멋진 폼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당장 축구를 시작한다고 할 때 유명한 프로 선수들처럼 그렇게 축구의 폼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것도 처음에는 폼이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전도를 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것이지만 이것을 행동을 하면서 부끄럽고 우리가 낙심되는 마음들을 다시 한번 세워나가고, 그렇게 믿음이 뛰어나서가 아니고 나아만 장군처럼 앞으로의 세워질 믿음들, 뛰어나게 될 나의 믿음들을 위하여서 우리는 이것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포기하고 정말 주님께서 시키실 때 내 생각으로는 이것이 가능할 것 같지가 않고 내 생각엔 이것이 정말 비합리적인 일인 것 같지만 그것을 아무 의심 없이 그냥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나아만 장군처럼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폼이 제대로 잡혀가면은요, 윤곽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선수들이나 누구에게든지 어떠한 것이든 폼이 잡혀가면, 아, 저 사람은 저것이 직업이구나, 아, 저 사람은 저것이 저 사람의 정체성이구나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폼이라는 것이 잡혀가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폼을 잡아가면 잡아갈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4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형상, 폼입니다. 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폼이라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폼의 궁극적인 상태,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잡아야 될 자세, 잡아야 될 폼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고 그 형상이 바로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내 삶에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된 훈련 과정 중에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내 삶에서 드러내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폼을 드러내고 나타나는 이유, 바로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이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데요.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의 주되심을 선포하기 위하여서 폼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달리기 선수는 땅 하는 소리가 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땅에 엎드려서 달릴 준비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 폼이 없이 그냥 멀뚱멀뚱 서 있다가 땅 하면은 달려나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움츠려 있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그 모든 자세는 하나님이 땅 했을 때에 출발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그렇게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언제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명령하시고 사명을 감당할 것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우리는 언제나 아멘할 수 있는 준비의 과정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제 아들이 하루는 영어 공부를 하던 중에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아버지, 왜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됩니까? 영어 공부를 왜 합니까? 우리나라에 한글을 잘 쓰고 한국말만 잘하면 되지 왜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그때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너를 쓰시고자 하는데 하나님이 만약에 한국이 아니라 너를 영어권으로 보내신다면 너가 그때 하나님 저는 영어 못하잖아요. 하나님 다른 사람 보내세요 하면 안 되지 않겠니? 하나님 너를 쓰시고자 할 때 네가 아멘 하려면 지금 영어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온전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우리는 온전함으로 나가는 과정이고요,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할 때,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할 때에 이사야의 고백처럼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프로들의 인생입니다. 감독과 코치가 누가 저기 필드로 뛰겠느냐, 근심과 걱정이 많을 때 감독에게 외칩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저 필드로 뛰어들겠습니다. 저는 준비된 사람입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서 훈련했습니다. 하고 할 때 감독이 그것을 보고 믿음으로 그래, 너라면 할 수 있겠어 하고 필드로 보내지 않겠습니까? 이런 고백들이 나오는 순간들을 위하여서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 찾아올지 모릅니다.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홀연히 찾아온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는 지금 당장일 수도 있고 먼 훗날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지금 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교회가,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 하나님께서 지금 누가 나를 위하여 기도할고 누가 이 세대를 위하여서 기도할고 할 때 주님, 제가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아멘으로 우리는 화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그리스도인이 아니고요, 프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아마추어들이 아닙니다. 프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하찮게 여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프로들입니다. 우리는 폼에서 우러나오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폼으로 살아가며 그렇게 멋진 폼으로 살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대표 선수들로 우리가 주님께 인정을 받고 필드로 나가서 우리가 선수로 뛸 때까지 준비하며 나아가서 정말 폼나는 인생, 그리스도인으로서 폼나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함께 기도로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의 마음 보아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셔서 내 마음에는 선한 것이 없고 나의 폼은 연약하고 흔들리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폼을 만들어 주시고 나를 세워주셔서 나는 뛰어난 선수가 아닐지 모르지만 나를 코치하는 하나님, 그 코치하는 코치는 너무나도 뛰어난 분입니다. 어떠한 사람이든 그 코치에게 맡겨지기만 하면 뛰어난 선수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를 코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프로 선수, 프로 그리스도인들이 되겠습니다. 주님 사랑을 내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고백하면서 우리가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